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마열혈tv의 서재입니다. 오늘도 언박싱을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. 교보문고에서 왔네요. 1시간에 끝내는 대화의 기술, 리상룽지음, 정영재옮김, 리드리드 출판에서 나왔습니다. 대화 관련해서 참 좋은 책이 요즘 많이 나오고 있어 다행이고요. 날짜가 2021년 9월 24일 판입니다. 가격은 15,800원입니다. 좋은 책 보내주신 리드리드 출판에 감사의 마음 전합니다. 1시간에 끝내는 대화의 기술, 이상룽지음, 정영재옮김. 지금 책상에 책이 좀 많은데요. 저거 다 읽고 순서대로 쭉 읽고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